십육 번 분수와 소수의 크기를 비교하여 가장 큰 수부터 차례로 쓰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지금 보게 되면은 뭐 다 분수로 비교해줘도 되고요. 고쳐서 비교해도 되고요. 전부 다 소수로 고쳐서 비교해줘도 됩니다. 자, 이 경우에는 우리가 오분의 삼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오분의 삼은 바로 십분의 육으로 고쳐줄 수 있죠. 분모하고 분자의 두 배에서. 십분의 육은 얼마예요? 영 점 육이에요. 따라서 고치게 되면 소수일 때는 이 점 육이 됩니다. 자, 이 경우에는요. 분모하고 분자에 이십오를 곱해주게 되면 분모가 백이 되고요. 분자에다가 이십오를 곱해주게 되면 삼, 오, 십오, 삼, 이, 육이니까 백분의 칠십오다라고 하는 것은 영 점 칠오. 앞에 자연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점 칠오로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어요. 자, 한꺼번에 전부 다 선생님은 소수로 고쳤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비교를 하게 된다면 가장 큰 수는 누구예요? 이 점 칠오가 가장 큰 경우죠. 이 점 칠오, 그러니까 나와 있는 모양 그대로 나타내게 되면 이와 사분의 삼이라고 적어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이 점 칠이네요. 소수 그대로 이 점 칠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이 점 칠 적어주면 되겠고요. 마지막이 이 점 육이니까 이와 오분의 삼으로 이렇게 적어주면 됩니다. 그러니까 문제는 항상 나와 있는 저 상태 그대로를 답으로 적어줘야 된다라는 거. 혹시라도 실수해서 우리가 바꿨던 모양으로 정답을 나타내게 된다면 그건 정답으로 인정되지 않습니다. 주어져 있는 모양 확인하면서 크기를 비교하여 정답을 구해주면 되겠습니다.